안녕하십니까, 홍기빈 클럽입니다. 예, 공매도 문제 때문에 안팎으로 많이 시끄럽습니다. 물론 이 공매도 문제 가지고 이게 정치적인 의도가 있다 뭐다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만요. 저는 오늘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 공매도라고 하는 문제를 놓고 그동안 개인 투자자들이 쭉 내왔던 목소리가 있는데요. 이 목소리가 많이 묻혀져서 충분히 전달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개미들이 지금까지 왜 공매도를 문제로 삼았는가, 그래서 공매도를 어떤 식으로 바꿔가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우선 전제가 되어야 될 게 있습니다. 요번에 공매도 문제를 가지고 막 시끄러우니까는 공매도라는 제도가 합리적이다, 필요한 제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무도 이거 부인하지 않습니다. 이 공매도 제도가 지금 주식시장에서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쓰이고 있다라고 하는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즉, 힘과 정보가 부족한 개인 투자자들에 비해서 권력이라든가 정보망이라든가 대형 투자자들이라든가 외국 투자기관들이 훨씬 유리하게 이 공매도 제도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이 부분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공매도가 이렇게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작동을 하면은요, 공매도 제도가 원래 가지고 있는 합리성이 있죠. 그리고 자본시장에서 꼭 수행해야 될 역할이 있죠. 이게 수행이 안 되게 되고요. 공매도 제도의 합리성도 파괴가 됩니다. 그러면은 강자가 약자를 일방적으로 뺏어가는 무기이자 도구로 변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공매도 제도가 이렇게 오용되지 않고 본래의 가지고 있는 합리성을 그대로 살릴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은 뭘까요? 바로 그 빈 주식을 어디서 어떻게 조달해 오는가, 즉 내가 갖고 있지도 않은 주식을 어떻게 조달하느냐, 여기가 핵심이 됩니다. 이 과정이 투명하고 합리적이고 공평하게 되어야만 공매도 제도의 합리성이 살아나고 이게 기울어진 운동장이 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공매도의 역사 속에서 가장 악명이 높았던 사건 하나 살펴볼까 합니다. 바로 천팔백육십칠 년 미국에서 있었던 다니엘 드루하고 반더빌트하고의 싸움입니다. 공매도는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칠 세기경 네덜란드에서 시작해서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때 벌어졌던 이 사건, 이 공매도 제도라고 하는 게 오용되었을 적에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낳는지 잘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어, 천팔백육십칠 년 당시에 가장 큰 붐을 일으키던 회사가 두 개가 있었습니다. 뉴욕 센트럴이라고 하는 철도 회사하고요, 이리 철도라고 하는 철도 회사였습니다. 자, 뉴욕 센트럴의 주인은 반더빌트라고 하는 전설적인 부자였고요. 이리 철도 회사는 그 당시 다니엘 드루라고 하는 사람이 소유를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반더빌트의 구상은 이렇습니다. 이 뉴욕 센트럴을 이리 철도하고 합병을 시키자. 자, 그러면은 허드슨만으로 들어오는 뱃길부터 시작해서 뉴욕을 거쳐서 시카고까지 독점적인 철도를 만들 수 있을 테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드류 쪽도 이제 동의를 합니다. 자, 그 다음부터 반더빌트가 이리 철도의 주식을 갖다가 취득을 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돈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인수합병이 성공하기만 하면은 합쳐진 주식값이 얼마나 오르겠어요. 그러니까 반더빌트는 그야말로 황소가 됩니다. 그래서 미친 듯이 이리 철도의 주식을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좀만 더 사들이면 된다, 된다 하면서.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고지가 바로 저기다 해서 계속 사는데 고지가 바로 저기인 게 아닌 거예요. 무슨 말이냐? 주식시장에 이 이리 철도의 주식이 끝도 없이 풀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사면 끝나는 줄 알았더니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러면 이 드류는 어디에서 이렇게 이리 철도의 주식을 한없이 꺼내든 걸까요? 예, 비밀은 여기 있습니다. 드류 일파는요, 전환사채라고 하는 방법을 사용을 했어요. 채권인데, 그러니까 회사채죠. 회사채인데 이게 여차하면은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채권이란 말이에요. 드류 일파는요, 이 회사 지하실에다가 아예 인쇄기를 갖다 놓고서 채권을 한없이 찍어댔습니다. 자, 그럼 문제가 있죠. 채권을 찍어댔으면 뭔가 돈이 회사로 들어와야 되는데 그럼 돈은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드류가 바로 재무 담당 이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언젠가 돈이 들어온다, 들어온다라는 식으로 무마를 하면서 계속 이걸 찍어낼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이 전환사채라고 하는 방법을 악이용해가지고 계속 사채를 찍어낸 다음에 그걸 주식으로 전환시켜서 다시 주식시장에다 풀어놓으니까 이 반더빌트는 끊임없이 돈을 갖다가 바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 과정이 얼마나 지속이 됐는지 그 당시 미국 최고 부자였던 반더빌트조차도 사백만 달러, 오백만 달러, 육백만 달러를 잃어버리고 거의 파산지경에 이를 정도가 됩니다. 이 드류 일파의 한 사람이었던 유명한 짐 피스크라고 하는 사람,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지하실에 있는 인쇄기를 부서질 때까지 돌려라. 계속 찍어내라. 그래서 반더빌트 돈을 한번 싹 벗겨 먹어버리자. 자, 이게 바로 천팔백육십칠 년에 있었던 이리 철도 회사 사건입니다. 자, 이 사건에서 잘 보여지듯이 이 공매도를 치는 주식을 어디서 어떻게 조달해 왔는가의 투명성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핵심을 이룹니다. 여러분 들으면서 좀 이상하실 거예요. 아니, 아무리 그 제도가 정비가 안 돼 있었던 십구 세기 자본주의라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사기를 치는 걸 갖다가 법제도가 전혀 손을 안 댔을까? 예, 취했습니다. 반더빌트도 바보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는 뉴욕주에 있는 판사들한테 얘기를 해서 이놈들 때려잡아라. 이놈들 이거 전환사채 해가지고 막 물타기 주식을 해가지고 지금 이 짓을 하는데 놔둘 거냐. 짐 피스크가 무슨 짓을 했냐면요. 그러면은 전환사채로 계속 주식으로 옮길 거면은 주식 소유분을 갖다가 쭉 적어놓은 주식대장, 주식장부하고 맞춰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짐 피스크는요, 주식장부, 주식대장을 들고 잠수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법원도 어떻게 할 도리가 없었던 거죠. 그야말로 불법과 탈법이 판을 치던 십구 세기 미국 자본주의를 잘 보여주는 사건인데요. 공매도에서 핵심이 되는 거는 그 빈 주식을 어디서 어떻게 조달해 왔는가, 그 공평성과 투명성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공매도가 합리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이 이리철도 회사 사건을 조금 분석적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 그 빈 주식을 조달해 올 때 조달 비용이 발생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그렇게 해서 빈 주식을 들고 와가지고 팔았을 때 분명한 리스크가 발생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 두 조건이 갖춰지질 않으면은요, 그러니까 팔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어 이거 좀 떨어지면 좋겠네, 떨어, 이 주식가 떨어지면 나 이득 보겠네 하면은 마음대로 자행하는 장난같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두 가지가 따른다면은 그렇게 만판 비즈니스가 될 수는 없겠죠. 공매도를 치려고 그러면은 분명한 일정한 조달 비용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할 적에 굉장한 리스크가 따른다라고 하는 것이 조건이 만족이 되면은요, 플레이어들도 도덕적 해이에서 나온 행동들이 아니고 분명히 이 주식은 떨어진다라고 하는 자본시장의 합리성에 입각해서 행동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방금 보신 이 이리철도 회사의 경우에는요, 전환사채라고 하는 편법을 마구 이용해가지고 그냥 인쇄기로 찍어버렸습니다. 자, 주식 조달하는데 무슨 조달 비용이 듭니까? 인쇄기 돌리는 비용밖에 안 듭니다. 그 다음에 계속 주식을 뿜어대는데요. 여기에 무슨 리스크가 있습니까? 반더빌트가 계속 사줍니다. 이 두 가지 부분에 있어서 공매도의 조달 비용이 어떻게 발생하느냐, 리스크가 어떻게 발생하느냐, 이 제도를 잘 만드는 것이 말하자면 공매도 제도의 합리성이 살아나도록 하는 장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제 우리나라 현실을 한번 찾아볼 때입니다. 개인 투자자들, 이 개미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제기하는 문제인데요. 불법 공매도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공매도, 숏 셀링이라고 하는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네이키드, 두 번째는 covered. 자, 이걸 옮기자면은 첫 번째는 그냥 벌거벗은 공매도다 이런 얘기고, 두 번째는 이렇게 잘 커버가 돼 있는 그런 숏 셀링 공매도다 하는 얘기인데요. 이건 분명히 내가 꼬아온 주식이고, 아, 이거 임자로부터 이쪽으로 이전이 됐다라는 걸 보여주고 공매도를 하는 거를 covered 공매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네이키드는 뭐냐?
아직 빌려오지도 않은 겁니다. 아, 내가 알아서 저 이거 조달해 올 테니까 너 이거 살 거야 말 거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빌려왔다라고 하는 게 확증되지 않은 상태에서 공매도를 하는 행위, 이걸 우리가 네이키드, 뻘거벗은 공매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지금 문제로 삼고 있는 불법 공매도다라고 하는 건 이걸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행태가 이게 법적으로 다른 나라에서는 이게 용납이 되느냐? 물론 전 세계의 자본시장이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미국이라든가 유럽의 경우 우리가 이른바 선진국이라고 얘기하는 나라들을 봤을 적에 이 불법 공매도가 용인되는 제도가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미국의 경우에 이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지게 됩니다. 중죄를 지은 걸로 처리를 하는 셈입니다. 자, 프랑스의 경우는 어떠냐? 여긴 아예 영업 정지를 맞게 됩니다. 영국의 경우에는 벌금을 때리게 되는데 이 벌금의 상한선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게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이 제기하는 문제입니다. 외국 기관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힘이라든가 권력이라든가 정보력을 이용해 가지고 불법 공매도를 마구 자행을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게 얼마 전에 적발이 됐습니다. 홍콩에 뿌리를 두고 있는 기관들이죠. 이 에이치에스비씨라든가 비엔피 파리바라든가 이 두 기관에서 제대로 증거금을 주고 빌리지도 않은 주식을 가지고 공매도를 하는, 그야말로 네이키드 공매도를 한 게 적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요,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외국계 투자기관들의 그 공매도 행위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실시하겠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관들은 이런 짓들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개인 투자자들이 공매도를 할 적에 이게 되느냐? 어림도 없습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공매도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꾸겠어요? 이래서 우리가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두 번째로 리스크의 문제입니다. 즉 다른 말로 하자면은 이 공매도를 했을 적에 차입 기한의 문제가 되겠는데요. 빌려와 가지고 거래를 한 거니까 빨리 갚아야 되겠죠. 만약에 정해진 기한이 없다고 한다면은 리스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리스크 없는 종류의 공매도가 되기 때문에 합리성이 살아나기 힘들고 굉장히 수탈적인 행위로 바뀌게 됩니다. 자, 요걸 차근차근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공매도에 들어간 주식은 상당히 애매한 상태가 됩니다. 자, 내가 어디선가 주식을 꼬아와 가지고 그걸 공매도를 해서 팔았다. 그러면은 이 주식에 관계된 권리는 어떻게 되냐면요. 우선 그 주식에 대해서 나오는 배당금이 있죠. 그 배당금은 원래 주주한테 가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식을 갖고 있으면 그 주식에는 의결권이 따라오잖아요. 그 의결권은 지금 주식이 공매도에 걸려있는 기간 동안에는 그 의결권이 정지가 됩니다. 누구도 의결권을 행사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식의 소유권, 양도권은 공매도로 거래가 된 주식을 사간 쪽, 그쪽에서 가지고 있게 됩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죠. 자, 이렇게 똑같은 주식을 놓고서 권리가 마구 찢어진 상태니까 이 상태가 계속 갈 수는 없어요. 빨리 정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한없이 공매도를 갖다가 늘릴 수는 없고 이걸 청산하도록 하는 그 기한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두 달이라든가 세 달이라든가 그 안에 꾸어갔던 주식을 도로 갚고 있었던 거래를 청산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요 기한이 분명하게 있게 되면은요, 아주 희한한 일이 벌어집니다. 숏 스퀴즈라고 하는 일이 벌어지는데요. 이게 말하자면은 청산 기한이 있을 적에 이 공매도 제도가 가지고 있는 합리성이 어떻게 살아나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숏 스퀴즈라고 하는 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이천이십일 년 초에 있었던 아주 재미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 가지고 얘기를 해드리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게임스탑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게임 회사인데요. 미국 자본시장에서 큰 헤지펀드들이라든가 큰 금융기관들이 이 게임스탑이라고 하는 회사의 주식이 과대평가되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서 이걸 막 공매도를 쳤어요. 공매도를 치게 되게 되면은 주식값이 실제로 내려가게 되고 여기 투자했던 개인 투자자들, 개미들은 큰 피해를 보게 되겠죠. 자, 여러분, 개미들, 개인 투자자들이 우리나라에만 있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미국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큰 헤지 펀드라든가 큰 투자기관에 대해서 갖고 있는 반감의 내용도 우리나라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번 게임스탑 경우에는요, 그래서 미국 개인 투자자들이 반격을 가했습니다. 너희들이 공매도를 쳐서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우리는 팔지 않을 거야 라고. 그래서 이 개인 투자자들끼리 네트워크를 만들고 정보 소통망을 만들어 가지고 팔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 헤지펀드라든가 이쪽에서 공매도로 쳐서 나오는 주식들을 대거 사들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안 떨어졌어요. 공매도는 주가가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하는 건데 이 주가가 안 떨어져 버리면은 이건 완전히 악몽인 겁니다. 날짜는 다가오죠. 그런데 이 상환해야 될 주식값은 떨어지질 않죠. 이러면은 시샘말로 이제 공매도를 친 쪽은 똥끝이 타게 되는데요. 이때 희한한 짓을 하게 됩니다. 공매도를 하던 것을 중단하고 되려 주식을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왜냐? 이제 다가오는 청산의 날짜에는요, 꼼짝없이 그 주식을 현물로 갖다 줘야 되잖아요. 근데 주식값이 지금 떨어지질 않고 계속 오히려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 되면은 이거 우물쭈물 하다가는 어차피 사가지고 조달해야 될 현물인 주식을 더 비싼 값에 살 위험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값이 더 오르기 전에 빨리 사버리자. 그래가지고 눈물을 머금고 공매도를 중지하고 오히려 사기 시작합니다. 그 현상을 우리가 숏 스퀴즈라고 하는데 이천이십일 년 초에 있었던 게임스탑 사건이 바로 그겁니다. 대규모로 몇 개의 대형 헤지펀드들하고 금융기관들을 놓고요. 미국의 개인 투자자들이 한판 붙었는데 여기서 개인 투자자들이 대승리를 거둡니다. 그런데 이 일이 발생을 하려면은요, 상환 기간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숏 스퀴즈도 발생을 하겠죠.
미국 자본시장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매도를 하면은요, 삼 개월 안에 상환을 하든가 육 개월 안에 상환을 하든가 일 년 안에 상환을 해야 됩니다. 그 상환 기간 동안에는 그 빌려줬던 주식을 도로 요구할 수 없습니다만은 딱 그 날짜가 지나면은 언제든지 요구하면 바로 이 현물로 그 주식을 갖다 주는 상환 행위를 해야만 합니다. 우리나라는 그게 있느냐? 여기서 또 한 번 기울어진 운동장이 나옵니다. 그 개미들, 개인 투자자들이 만약에 공매도를 했다. 기한은 육십 일로 돼 있습니다. 육십 일 안에 꼼짝없이 상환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형 기관들은 어떻게 돼 있느냐? 사실상 무한대입니다. 법 조항상으로는 일 년에 한 번씩 상환하게 돼 있긴 합니다. 그런데 그 옆에 무슨 조항이 또 있냐면은 연기할 수 있다. 즉 일 년, 이 년, 삼 년 계속 연기할 수 있게 돼요. 자, 그러면은 이 공매도 행위에 무슨 리스크가 따릅니까? 이게 두 달 안에 값이 내려갈 거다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이 있을 때만 하는 게 공매도가 되면은 이게 합리적인 제도가 될 텐데, 뭐 일 년이 됐건 이 년이 됐건 일단 공매도를 해놓고서 주식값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지 뭐. 그래서 충분히 떨어졌다 싶으면은 그때 청산해서 차익 챙기면 되지 뭐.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공매도 행위에 있어서의 리스크가 발생을 하지 않게 되고 여기서 어떤 합리성도 찾아볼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이번에 공매도 전면 중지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이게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게 정치적인 의도에서 나온 게 아니냐 막 이런 논란들이 많은데요. 사실 우리나라의 개인 투자자들, 이른바 개미들은요, 이 요구를 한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한 가지 오해되고 있는 게 있는데요. 공매도를 금지하라는 게 아닙니다. 공매도 제도가 갖고 있는 합리성 누구나 다 인정을 합니다. 근데 지금처럼 운동장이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공매도 제도가 합리성을 발휘할 수가 없게 되고 수탈의 도구로 쓰일 수 있다. 이게 개미들의 목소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어, 조치를 취한 것에 대해서 여러 논란이 있습니다만은 조치 그 자체보다도요, 차제에 제대로 된 아주 공평하고 합리적인 형태로 공매도 제도를 정비하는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엠에스시아이 가입 문제 때문에 이번 그 공매도 이 금지 조치, 전면 금지 조치가 좀 마이너스가 아니냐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엠에스시아이에 가입하는 문제가 꼭 공매도가 있냐 없냐 이것 하나만으로 결정되는 것도 아니고 그게 그렇게 결정적인 거라고 생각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차제에 엠에스시아이 좀 더 선진적인 자본시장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좀 더 좋고 공평하고 합리적인 제도로 잘 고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홍기빈 클럽이었습니다.